열한 살 소년이 오십 대 친아버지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경우에 자식을 소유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을 개인적으로 하나하나의 인간으로 보기보다는 나의 가족 안에 있는 나의 분신이라는 전통적인 사고관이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요.
가정의 붕괴, 더 나아가 사회 전체를 멍들게 하는 가족범죄가 최근 몇 년 사이에 더욱 심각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도 안산에서 암매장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부부싸움 끝에 남편이 저지른 우발적인 살인이라고 발표했지만 저희가 취재해봤더니 얘기가 달랐습니다. 지속적인 가정폭력에 시달리면서 경찰에도 여러 차례 도움을 청했던 여성이었던 겁니다.
학계에선 가족살해 비율이 높은 것과 우리나라의 높은 자살률과 연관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안타까운 일이 또 생겼습니다. 직장을 잃고 주식 투자에도 실패한 가장이 아내와 딸을 살해한 뒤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대전의 한 아파트에서 거기서 아버지랑 두 아들 그리고 엄마, 이모 이렇게 다섯 명이 있다가 지금 현재까지 보도가 되기로는 엄마가 첫째 아들한테 밥을 먹어라 예. 라고 했다는데 그 뭐 첫째 아들이 밥 먹기 귀찮다고 뭐 반찬 투정하고 이런 식으로 실랑이를 벌이다가 갑자기 칼부림을 부리기 시작했다고 하는 겁니다.
예. 네, 안타까운 일이 또 생겼습니다. 직장을 잃고 주식 투자에도 실패한 가장이 아내와 딸을 살해한 뒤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전 남편 살해 사건 피의자 고유정의 신상 공개 방침이 지난 오일 결정된 이후 이틀 만인 오늘 얼굴이 공개됐습니다. 피해자의 유족들은 고 씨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내려달라며 국민청원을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네, 유승현 전 김포시 의회 의장이 아내를 폭행해서 숨지게 한 다음 이제 영장 결국 구속이 됐습니다.
제기했습니다.
영장 실질 심사를 받으러 가는 모습이었는데 결국 구속이 됐어요.
가족 구성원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최근 몇 년 사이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족 해체 현상이 주 원인으로 지목이 되는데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악한 길을 떠나
땅 문제로 아버지와 다투다 흉기를 휘둘러 전치 사 주의
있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을 기억하며 노래하십시다.
상해를 입힌 아들은 물론 둔기로 아버지를 내리치려 했던 십 대 아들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물질 만능주의로 가족의 소중함을 잃고 윤리관이 무너졌다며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했는데요.
농약을 섞은 음료로 전 남편 그리고 현재 남편, 시어머니까지 숨지게 하고 친딸한테까지 제초제가 들어있는 음식을 먹인 사십 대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거액의 보험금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이단 신천지로 인해 가정이 파괴되는 현실을 짚어봅니다. 신천지에 빠진 가족으로 인해 이혼하거나 자살하는 등의 피해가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어린이날엔 아이를 데리고 찾아가겠다고 약속했던
부부가 어린 두 자녀와 함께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을 올려드리십시다.
이 부부는 공장과 콜센터에서 일하다가 최근부터 일자리를 잃었는데요.
대구 땅을 받으시옵소서.
생활고로 얻은 사천에서 오천만 원 때문에 힘들었던 걸로.
광주 땅을 받으시옵소서. 최근 들어 끔찍한 서울 땅을 받으시옵소서.
일가족 살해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님.
재산을 노리거나 사업 실패를 두려워해서
부인과 두 딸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영장이 신청된 사십 대 가장은 주식 투자에 실패한 뒤 가족의 미래가 불안해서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습니다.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가정폭력, 정말 막을 대안은 없는 걸까요?
엄마를 때리는 아버지에 대한 증오심으로 일반인 여중생을 살해한 자녀. 부모의 언어폭력에 시달려온 자녀가 부모를 토막살해한 여성. 부모의 학대로 반사회적 인격 장애자로 성장한 자녀가 연쇄 살인범이 어릴 때부터 경험한 가정폭력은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고 성인기까지 이어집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새로운 회복이 있게 하시옵소서.
문제는 가정폭력이 가정 내에서 그치지 않고 불특정인에게 강력범죄로 표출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범죄자들보다 강력범죄자로 어린 시절 가정폭력을 경험한 비율이 더 높다는 교도소 재소자에 대한 가정폭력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